아, 저... 뭐야, 이게 읽어? <laughs> 백설공주 이거, 너... 너잘때 내가 20분도 넘게 읽어줬어. 나는 이거 지긋지긋하다고. <laughs> 이거 뭐, 워낙 스토리가 탄탄해서 말이지. 어? 한 집에 여자 한 명이랑 난쟁이 일곱 명이랑 그냥 아주 그 치적 로맨스가 아주 볼만해. 잠시만. 아, 싫은 거 간다. 아, 싸겠어, 싸겠어. 읽을게, 읽어볼게. 아, 역시 김 사장이야. 어? 옛날 옛날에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가 살고 있었... 그만! 그만! 왜 갑자기 m e on! Come on! Come on! c 옛날 e on! Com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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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번째 난쟁이! 네 네번째 난쟁이! 네 다섯번째 난쟁이! 잠깐 잠깐 아니 왜? 세번째랑 네번째가 난쟁이 목소리가 똑같잖아 세번째랑 네번째는 쌍둥이야! 내 나름대로 설정을 접었다고! 하하! 하하하! 하하하하하하하 아! 아 이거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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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한방 먹었어 아 역시 김사장이야 아, 요즘에 이렇게 김 사장처럼 신통하게 동화책 읽는 사람이 없어 그래. 아니, 계속해 그러다 어느 날 독이 든 사과를 먹은 백설공주는 아니. 어? 그렇지! 그렇지! 그렇지. 어! 조금만 더, 그렇지! 해! 어, 좋아! 해! 그렇지! 그렇지.